자, 그 다음에 이제 오십오 번도 한번 가보게 되면 니네 로그끼리 더하면 어차피 너희가 분자 때문에 어려운 게 아니야. 분모에 에이원부터 에이엔까지가 더해져 있단 말이야. 그래서 너희가 이제 그 여기 요만큼 부분 있지, 요만큼 에이원부터 에이엔까지 더해진 부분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하면, 자, 이런 거야. 너희가 이제 에이원이라는 건 로그 일분의 이 이렇게 쓸 수가 있지. 맞아. 일분의 이가 이니까 로그 이라고 쓸 수도 있지만 형태를 보존하기 위해서 나는 로그 일분의 이라고 지금 쓴 거야. 로그 일분의 이. 그 다음에 더하기 에이투라는 건 로그의 이분의 삼. 그 다음에 로그 삼분의 사. 로그 사분의 오. 그럼 쭉 더하게 되면 마지막에 n까지 더하니까 로그 n분의 n 플러스 일. 요게 그냥 에이원부터 에이엔까지 싹 다 더하게 되는 거 맞니? 근데 더하면 진수끼리 곱해지니까 너희가 로그로 썼을 때 일분의 이에다가 이분의 삼에다가 삼분의 사에다가 해서 너희가 n분의 n 플러스 일까지 이제 남게 되는 거야. 그래서 너희가 이렇게 약분이 되지. 규칙적으로 약분이 되지. 이런 식으로. 그럼 뭐만 남는 거니 얘들아? 로그 n 플러스 일만 남게 되는 거 맞니? 그래서 이 문제의 어, 분모의 지수들이 로그의 n 플러스 일이 되는 거야. 로그의 n 플러스 일. 그럼 십에 로그에 n 플러스 일 분의 이엔 더하기 사인데, 자, 얘랑 얘는 어떻게 할 수 있니? 자리를 바꿔줄 수가 있으니까 자리 바꿔주면 너희가 n 플러스 일에 로그 십이지. 근데 로그 십이 몇이니까? 일이니까 그냥 이것만 남아. 정답 몇 나오는 거야? 정답이 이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. 이것도 뭐 수열 문제지 그냥.